간청소의 유래는 1년에 두 번씩 올리브 기름을 마시는 인디언들의 의식에서 시작됐다는데, 현대에 와서 미국의 의학 박사들이 인디언들의 간청소를 연구하면서 민간요법으로 전파되기 시작했다. 특히 온라인을 통해 알려진 간청소 방법을 살펴보면 장홍선 씨처럼 발효액이나 레몬즙, 과일 주스를 준비한 뒤 기름에 섞어 먹는 방식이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음료의 재료는 달라도 올리브유와 같은 식물성 기름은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이었다. 특별한 이유라도 있는 것일까?
간해독을 할 때 필수적으로 먹게 되는 게 기름 성분인데요. 우리가 기름 성분을 먹게 되면 담즙이 분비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다량의 그 식물성 기름을 먹게 되면 소화작용에 의해 가지고 모아져 있던 담즙이 한꺼번에 쏟아져 내려오는 거죠. 그때 이제 총담관에 막혀있던 찌꺼기들, 독소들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그런 원리입니다.
우리 몸은 기름 성분을 먹게 되면 이를 분해하고 소화시키기 위해 간에서 담즙을 분비한다. 간 해독은 이러한 담즙의 역할을 이용한 것인데, 다량의 기름이 흡수되면 간에서 많은 양의 담즙이 일시에 쏟아져 나오고, 이때 간의 노폐물이 함께 쓸려 나오는 현상이 발생한다고 한다.
담즙의 배출이 원활하다는 말은 해독물질의 배출이 원활하다. 간의 해독이 원활하게 일어난다. 그 뜻이죠. 그러니까 간 해독을 하는 목적은 담즙의 배출을 촉진시키는 과정. 이게 간 해독요법입니다.
그러면 간에서 박혀 있었던 그 콜레스테롤 덩어리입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혈액을 타고 모든 독소들이 간에 모이게 되는데요. 간의 기능이 떨어지면서 간의 해독 능력이 떨어지면 거기에 독소가 쌓입니다. 그것이 해독요법을 통해서 배출된 것들이죠. 그런 것들이 녹색 콜레스테롤 덩어리로 나타나게 됩니다.
간 해독으로 녹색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배출된다?
간 해독을 하고 나서 변기를 보면 그 지방이 둥둥둥 뜹니다. 뜨는데 간혹 어떤 환자들은 이제 굉장히 딱딱한 덩어리가 나와요. 그거는 이제 뭐 담석이라고 볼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면 참가자 2명의 몸에서 나온 덩어리들의 실체는 무엇일까? 정밀 성분 검사를 해보기로 했는데 과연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
콜레스테롤이라든지 이런 지방 물질들 이런 것들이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것이 요 덩어리 형태로 보여지고 있어요. 시료 속에는 다량의 박테리아들이 검출이 되었습니다. 특히 크리스토리디움이라는 균과 그리고 황색 포도상구균 같은 것들도 검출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균들은 우리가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염증으로 발전될 수 있는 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 대변에서도 당연히 다량의 균이 있는 것은 아닐까?
흔히 볼 수 있는 세균들인가요?
아니죠. 건강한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균들이 이렇게 다량으로 보이기는 어렵고요. 이제 염증이 이제 유발되기 이제 전 단계라든지 좀 건강 상태가 좀 면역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이런 균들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간 청소, 대변의 이물질을 통해.